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힘차게 뻗어가는 조국의 하늘. 너와 내가 아니면 누가 빛내랴. 반반년 이어온 유구한 역사.
이게 차선을 잡아야지 서울같이 이게 뭐합니까 이게.
존경하는 부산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 연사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국회의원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 국회의원이 삼백 명 이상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 이상 있는 국회의원들이 전부 부정과 부패와 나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국회의원을 백 명으로 줄여야 할 것입니다.
Where from?
국회의원을 백 명으로 줄이자!
We are all together to United and Korea.
국회의원을 백 명으로 줄이자!
I like U S A. Thank you so much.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는 문재인. 우리는 이 좌파 정부에 절대 지겠다고 반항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천지 일하는데 역사의 주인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그대들의 조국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이제 대한민국의 어두운 역사가 두려워졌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는 절대 핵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핵을 포기하지 않는 김정은에게 대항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도 같이 핵을 보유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핵을 보유하자! 우리도 핵을 보유하자! 우리도 핵을 보유하자! 문재인, 이 문재인은 뼛속까지 빨갱이입니다. 공산주의자 빨갱이 문재인을 우리는 반드시 청와대에서 끌어내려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알아서 슬슬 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느 나라의 대통령인가요? 역시 가짜로 드루킹 댓글 사건으로, 그리고 강성 노조들의 횃불로, 그리고 세월호 아이들의 촛불로 강탈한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그것은 결코 자기가 투표로 의하여 당선된 게 아니고 가짜로 대통령을 강탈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절대 대통령으로 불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한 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팔십 점 팔 퍼센트가 문재인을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좌파 언론 쓰레기들이 어제 아침에 리얼미터 설문 지지율 조사에서 문재인 가짜 대통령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 떨어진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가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완전히 언론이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이가 어떻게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습니까? 여러분, 실제 조사로는 문재인이가 십 점 오 퍼센트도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경제를 망가뜨린 문재인, 안보를 망가뜨린 문재인. 온 노동시장은 노동계와 협작으로 인하여 강성노조에 완전 굴복하고 그들의 금노조, 금수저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장에 생산은 하지 않고 노조로 대부를 하면 봉급을 올려주고 수당을 올려주는 이 괴이망상한 대한민국. 여러분, 문재인 정권 이 년 이제 이 나라는 완전히 거지 나라가 되기 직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문재인을 타도해야 된다. 문재인을 타도하자! 문재인을 타도하자! 문재인을 타도하자!
문재인 정부의 말을 듣지 않는 법관들조차 모조리 구속시키는 이 대한민국 좌파 정부, 문재인 가짜 정부, 이 정부를 우리는 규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는 물러가라! 문재인 정부는 물러가라! 문재인 정부는 물러가라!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창밖을 내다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태극기를 든 애국 지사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하여, 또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하여 이 도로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조국은 어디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살아오던 조국이 과연 어디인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하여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민족, 우리는 같은 피를 타고 난 민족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재인 이 좌파 정부, 가짜 대통령 문재인 정부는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완전히 공산화시키기 위하여 음행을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문재인 정부의 음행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에 반항하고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이 나라를 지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존경하는 부산 자유시장 진시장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장사하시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장사가 잘 되십니까? 이 문재인은 우리 시민들이 장사하는 그 세금을 빼앗아서 북한 김정은에게 몽땅 갖다 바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낸 세금, 이 안타까운 돈을 북한 김정은에게 쏟아붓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성공단이 생기고 육천백육십억이라는 돈을 달러로 바꿔서 갖다 줬습니다. 이 육천백육십억 원의 돈은 결코 북한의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만들고 자유 대한민국을 불구로 잡는 돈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또 재개하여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우리 국민의 혈세를 북한 김정은에게 갖다 쏟아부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악덕한 가짜 대통령 드루킹 댓글 사건으로 가짜로 당선된 문재인을 우리는 반드시 처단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처단하자! 문재인을 처단하자! 문재인을 처단하자! 존경하는 평화시장 그리고 자유시장 여러분, 여러분 이 길에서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가는 이 가슴 아픈 사연을 여러분 보십시오. 박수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잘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이 문재인이가 왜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피난민의 아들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피난민이라고 다 자유 대한민국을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의 아버지는 사상 자체가 빨갱입니다. 이 문재인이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북한에 있는 김정은에게 통째로 갖다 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낸 세금을 북한에다가 쏟아부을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장사가 잘 되십니까? 여러분, 먹고 살만합니까? 여러분, 박근혜 이명박 정부 때의 그 경기를 여러분 느끼십니까? 오늘의 경기는 어떻습니까? 과연 오늘 당신들은 얼마를 버셨습니까? 여러분, 벌어봐야 헛일입니다. 문재인이가 요 명목 저 명목으로 여러분들 호주머니 돈을 몽땅 빼앗아서 북한에다 갖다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여러분, 좌우를 살펴봐 주십시오. 모든 시민들이 손을 흔들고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재의 민심이고 이것이 현재의 여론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재인이가 지지율이 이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다. 이것을 좌빨 언론들이 아주 공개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의 대한민국 지지율은 십 퍼센트도 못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퇴출시키자! 문재인을 퇴출시키자! 문재인을 퇴출시키자! 여러분, 장사하는 여러분, 모두 고개를 내밀어 여기를 봐주십시오. 여기 태극기를 들고 있는 이 애국 시민들을 봐주십시오. 목이 터져라 외치고 목이 터져라 울부짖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우리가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려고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할아버지와 우리 아버지가 뼈 빠지게 일해서 일으켜놓은 이 자유 대한민국, 그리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이 자리를 문재인과 더불어 공산당 이해찬 같은 이런 좌파 빨갱이 놈들이 이 나라를 완전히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이것을 우리는 막아야 할 것입니다.
빨갱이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빨갱이는 물러가라! 빨갱이는 물러가라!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우리는 지킬 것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를 우리는 꼭 지키고 말 것입니다. 이 한 목숨을 바쳐서라도 이 자유 대한민국을 꼭 지키겠다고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나오실 수 없는 사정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과 그리고 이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지나가는 길가에 나오셔서 뜨거운 박수와 환영의 인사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박수에 힘입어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문재인 끌어내리기 범부산 애국 시민 걸기대회. 여러분, 이 걸기대회야말로 저희들이 가슴속에 있는 뜨거운 피를 문재인의 얼굴에 그저 갖다 뿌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마지막 이 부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목 아프시죠? 아이고, 우리 그 김영범 우리 회장님인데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먼 길 행진해 오신다고 너무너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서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우리 많은 애국 국민들이 엄청난 박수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자유시장, 평화시장, 금골드시장, 우리 상인 애국 시민 여러분! 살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문재인 정권은 지금 김정은에 대한 무조건적인 짝사랑을 십분의 일만이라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성을 쏟는다면 우리 대한민국 경제는 반드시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까지 우리 지금까지 장시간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이 한마음이 된 열정이 기울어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무너진 저 청와대 대한민국을 반드시 바로 세울 것입니다. 여러분, 장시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를 마치는 폐회선언을 우리 나영수 집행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나영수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신 우리 귀한 아, 우리 동지애국시민 여러분, 어, 다음 집회는 사월 육일, 다음 토요일이 됩니다. 사월 육일 토요일 날 역시 천호장에서 갖도록 하고, 어, 그 다음 주간에는 어, 오성국 박사를 모셔서 어, 우리가 실내 집회를 한번 하고 힘을 더 키워서 사월 이십일 날 셋째 토요일 날 또 어, 어, 서면 천호장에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잊어버리지 않도록 첫째 토요일 날, 셋째 토요일 날은 현재 당분간 서면 전후장에서 집회를 하고, 거리가 이게 뭐 멀지 않습니다만 여기까지 행진해서 여기서 마무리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네, 다만 제가 보니까 지난 집회에 비해서 인원이 많이 줄은 것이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아마 오늘 꽃구경을 많이 갖는가 본데, 다음 토요일 날은 어, 여러분 지인들에게 꼭 연락하셔서 어, 여러분들 어, 한 분이 한 열 분씩만 책임지면 여러분 여기에 지금 부산고등학교 어, 청조 어, 부산고등학교 십사 회입니까? 우리 나철수 대표님이 여러 동지들 한 사오십 명 해서 이렇게 나오시는데, 경남여고는 어디 가고 부산여고는 어디 가고 경남고등학교는 어디 가고 부산에 있는 각 학교에 나라지킴이 고개랑 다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동창, 동기, 계모임에서 깃발 들고 깃발 들고 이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동기 모임도 연락해서 깃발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깃발 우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기 계모임 깃발 만들어서 들고 토요일마다 나와서 이렇게 우리의 힘을 다시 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예, 사월 육일 날은 동력이 꺼지지 않도록 최소한 천 명 이상 모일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동창 동기 여러분들 모임 계모임들 총동원해서 오실 것을 믿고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 제육 차 부산 문재인 정권 퇴진 부산 국민대회를 폐회 선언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